이속이 일 단 빨라지고요, 이 단으로 빨라지고 삼 단으로 빨라지고 미친 속도로 어, 상대를 견제를 하는, 공격을 하는데 발전기 견제도 돼요. 그래서 사실상 거의 무결점. 상대편 약점을 파고들 요소는 많은데 내가 약점은 많이 없어요. 거의 없어, 거의 없어. 그리고 사람들이 잘 몰라. 해골상이 지금 관심 별로 없어가지고 사람들도 잘 몰라요. 블라이트만 사귄 줄 알지, 블라이트 스피릿만 욕하지 요 세팅 해도 욕 안함. 근데 그 급이야. 엄청 세요. 공구상자나 뭐 사인큐, 사인큐에다가 그 주사기 막 다 들고 막 엄청 빡세게 하는 거 아니면은 쉽지 않아. 그럼 다음 판 가면 그만임. 그런 경우가 뭐 이 퍼센트 안에 드는 거겠죠. 자, 시작합시다. 저쪽 끝에 한 명. 쫓는 게 아니라 <clears throat> 일단은 저거 드론부터 깔고. 보였어. 왜 풀도냐? 이거 버그 아니야? 왜 풀이 지 맘대로야. 발전기 하나 돌아갔습니다. 여기서. 두 개째. 바라바람빰.
하, 이렇게 하고 걸고 이렇게 해놓고 따라가면은 시작된 게임이잖아. 살렸고. 집착자 추적 동에만 발동해? 아 맞아, 그랬던 것 같기도 하고. 설마 여기? 나 좀 더 빡게 맞아. <clears throat> 좀 더 빡세게 죽일 수 있잖아. 캐비넷 놓쳤어? 뭐 하는 거야? 똑바로 안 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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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같이 못했는데? 잠깐만, 너무 못한 거 아니야? 어어? 아니 진짜로.
최대한 벨? 조짐 혹은 올킬 아니야? 그럼 이거 빼봐. 아니 왜 추격이 안 떠? 그냥 이거 박살내고. 올킬 할 것 같은데? 이, 삼, 사, 여기 한방 상태로 그냥 위에서 돌린다. 심장 소리 안 들리는데 괜찮아?
그게 돼? 올킬 난 것 같은데요? 말도 안 돼. 아, 이거 이겼다. 예. 승리가 뜬다. 와, 진짜 존나 세네. 일발전기 네 명인데 이긴다고? 이게 게임이냐? 진짜 어이가 없네. 잡았어. 오케이. 걸고 죽었네. 네 명도 안 됐는데 한 명 됐어요. 빠바 빠바 빠바. 아하, 저기 있구만.
천천히 하자. 요거 부숴놓으면 되잖아. 시간은 나의 편. 들어. 여기 없잖아. 아, 이거 그냥 내려놓자. 지풀해도 된다. 갔나? 갔네? 또 팽프린트를 쓸라 그래. 들어. 소금을 너프 전에도 셌는데 그 이후에도 한 번 더 버프 먹어가지고 딱히 뭉치려고 뭉친 건 아니긴 한데 진짜 꽉꽉 뭉쳤네. 가만히 있어야겠다. 차! 진짜 존나 열받겠다. 진짜 존나 열받겠다. 일발전기인데 네 명 다 죽이는 개사기 세팅. 초반에 좀 멍 때렸는데 오히려 그게 이 세팅의 사기성을 좀 더, 아, 뇌를 빼고 해도 올킬이 나잖아.
솔직히 좀 역겹다, 그죠? 내가, 내가 이긴, 내가 한 사람이지만 지금 뭐 발가락으로 해도 이기겠네 이거. 이 정도면 진짜 발가락으로 해도 이기는 거 아니야? 물론 뭉치게 만든 상대의 잘못이긴 한데 너무 가혹하다. 내가 구조적으로 문제 있다는 게 이런 말임. 이런 말임. <laughs> 진짜 개억울하겠다 애들. 아니 거의 구 대 일로 자기가 이기고 자기들이 이기고 있었는데 그냥 일 대 구로 다시 역전당했어. 요새 아예 트렌드가 다 바뀌어가지고 킬러 할 때마다 감을 다시 잡아야 돼서 퍽을, 퍽 세팅 다시 짜야 돼가지고 한 팔 때마다 시간이 좀 걸리는데 그건 양해 좀 부탁드립니다. 지금 정답이 없어요 세팅에. 다 알아서 그때그때 짜서 해야 돼. 정말 그 경험, 경험으로서 살아남는 시기야. 정답이 없어. 이것도 옳고 저것도 옳아. 그죠? 이제 조금의 사-, 차이가 있는 분. 다잉라이트는 쓰기 좀 어려워요. 조건이 까다로워가지고. 쓸라면 쓸 수 있긴 한데 아 별론 것 같아요. 맞아요. 다잉라이트 좋으려면 블라이트 스피릿급은 들고 와야 되는데 문제가 뭐냐면은 그 블라이트 스피릿급은 다잉라이트 말고도 좋은 퍽이 워낙 많아가지고 굳이 다잉라이트를 채용할 필요가 없어요. 그러니까 다잉라이트를 채용하면 굳이가 돼버림. 좋은 거 많은데 굳이? 근데 또 다잉라이트 채용 못한 애들은 또 못 쓰니까. 맵은 좀 안 좋게 나왔고 여기로 올 거란 말이야. 한 바퀴 이렇게 돌아가지고 저기까지 가서 꼬린 하자. 집착자. 범위 아꼈어? 가운데 거 막아주고 구속 빨라지고 스피드.
이게 아니면은 저건데 소리를 놓친 건가? 살릴 타이밍 삼 초 전? 이 초 전? 일 초 전? 여기가 맞았네. 방황하지 마. Tunneling 해야지. 소리 들어. 어디 갔을까? 아닌데 말이지. 일단 이속 증가 효과는 잘 받고 있습니다만은 tunneling 흐름을 놓쳐버려가지고. 얼불춤 좀 더, 좀만 더 느낌있게 하고 tunneling 제대로 하고 안 하던 세팅이라 좀 어렵긴 하다. 해골상인이랑 다르네. 돌리기 쉬운 발전기 이제 하나라서 게임 자체는 괜찮긴 해. 뭐 없을까? 뭐가, 뭐가 없나? 이게 얼불춤. 나는 빨라지고 너는 느려지고. 여기 이거 이렇게 안 온다고? 그래? 다시 먹인다? 일로, 일로 온다는 거 아니야. 안전한. 자살한다.
이속 빨라짐 효과 때문에 멀리 못 가요. 잠깐만, 이거 조금만 더 가다듬으면 될 것 같은데. 아, 근데 저 지금 쓰는 퍽은 아유, 얼불춤이란 건 좀 별로인 것 같기도 하고. 아, 거미 은근 안 막아요. 예, 차라리 그냥 돼지공속으로 가는 게 나았을 때 이렇게 하면. 거리 진짜 빨리 좁혀진다. 아, 거미 뭐하니. 던지는 거에 정신 팔려가지고. 거미는 조금만 더 생각을 해보자. 자꾸 불협화음이 들고 싶네. 앞으로의 미래는 불협화음인 것 같은데 아무리 봐도. 끼긴 또 아깝단 말이야. 아, 그런 식으로 나온다 이거지? 이거 병으로 직접 타격을 하면은 캔슬 됩니다. 예를 들어서 봐봐. 걔 죽었어 이미. 보내줘.
<laughs> 존나 악독하다고요? 꼼 살인마 하든가. 야, 이씨, 방구해줬으면은 감사합니다 하고 절하면서 게임해야 돼.
생존자 겨드랑이 만지기.
세팅 좀만 바꾸면 더 좋을 것 같은데. 요거 좋은 정보 하나 얻었다. 얼굴춤이 훨씬 낫겠다. 맞아요. 저도 거미공속 생각했어요. 근데 될 수 있으면 <coughs> 돼지퍼까지 쓰면 좋을 것 같은데요. 거미공속 돼지 플러스 알파인데 그러면은 브루탈 정도? 근데 불협화음도 넣고 싶어요. 근데 자리가 없어. 거미공속 말고 그러면은 공속, 돼지, 불협, 브루탈 혹은 아, 한 명 안 걸었지. 이게 훨씬 대인전 센 것 같아. 나 어디서 죽였더라? 한 방이요? 구릴 거라고 생각하고 든 건데 생각보다 괜찮은데? 중앙홀 오른쪽이었나? 그랬나? 얘는 거미가 아니라 그냥 이속 빨라지는 거랑 느려지는 걸로 대인전은 충당이 된다. 근데 근데 얘, 얘 어디서 죽였음 제가? 깃발? 아닌 쪽? 여기서 기어갔어? 병 많이 던져서 죽이네? 어디 갔지? 필살! 필살 이쪽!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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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여기 맞네! 오케이, 일로 와, 이 새끼야.
없는 속도도 빨라져가지고 이 이속 증가 효과들이. 뭐야 이거. 음, 검거 성공. 정신승리 실패. 나이스. 올킬입니다. 얼, 멸종위기의 얼불춤 방구 성공.
미션 성공.
모카블랜드님 하는 것 같습니다. 숙련만 되면은 이게 더 센 것 같기도 하고 그냥 느려지는 것보다.